백십칠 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한 자리 자연수 A하고 B에 대해서 우리는 이처럼 정의합니다. 그때 칠 콤마 이를요, 구 곱하기 A라고 한대요. 그때 A의 값을 순환소수로 나타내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칠 콤마 이를 나타내 볼까요? 영 점 칠 여기다 쓰고 땡 하란 소리지? 요게 A가 되니까 A 자리에 집어넣고 B 자리에 집어넣는 거죠. 그쵸? 플러스 영 점 영이 땡 이렇게 될 겁니다. 너는 구분의 칠이고요. 너는 구십분의 이입니다. 구십으로 통분하면 너는 구십분의 칠십이고 구십분의 이가 되면서 값은 구십분의 칠십이가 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어요. 자, 여러분 구십분의 칠십이는요. 어, 구십분의 구십팔의 칠십이로 나눌 수 있고 얘를 구 곱하기 구십분의 팔로 봐도 될까요? 그쵸? 괜찮죠? 그러면 얘가 구, 요 친구가 A가 될 거야. 무슨 말인지 이해해? 노, 요만큼, 요만큼이 A가 된다는 거야. 맞죠? 자, 그러면 A를 순환소수로 좀 바꿔볼게요. 자, A를 어떻게 하면 되겠어? 나눠보면 될 것 같은데? 자, 팔 안에 구십 넣자. 자, 영 점 영 붙어봐. 들어가요? 안 들어가니까 영 한 번 더 붙입니다. 그러면 영 붙고요. 자, 팔, 구, 칠십이, 칠백이십 하면 다시 또 팔십 되고 영 붙으면서 어, 이제 바로 순환하겠네요. 그쵸? 정답 A는 영 점 영팔 땡이라고 하실 수 있겠습니다. 오케이, 끝.